안녕하세요, 쭈언입니다. 갓성비 아이템 2탄 슈펜 가을 신상 중에 와 진짜 이 가격이 맞아? 싶은 아이템들만 추려내가지고 데려왔고요. 가격만 착한 게 아니라 예쁘고 활용도 있고 디자인까지 훌륭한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제품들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3월에 소개했던 봄 갓성비템들이 FW 컬러 추가까지 됐대요. 제 최애 컬러들까지 보여드리면서 역시나 할인 데려왔습니다. 먼저 toe cap 발레리나 플랫인데요. 뭐 그냥 슈펜에서 잘하는 그 플랫 아닌가? 조금 뻔한데? 라고 생각했는데 아닙니다. 당연히 원래 잘하던 건 그대로 유지했어요. 뒤꿈치부터 발가락, 발볼까지 야들야들 해가지고 첫날부터 뒤꿈치 까짐이라던가 발볼 눌림이라던가 이런 거 없고요. 스트랩 5단 조절 가능하고 히든 밴딩 때문에 조금 더 걸을 때 편안하고 뭐 이런 건 당연하죠. 밑창에 이중 쿠션 역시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좀 달라지는 게 보통 아무리 쿠션을 덧댄다고 할지라도 오래 신다 보면 이렇게 그 시멘트 느낌이 느껴지는데 이 제품은 중창이 되게 탄탄하게 들어가 있어서 발바닥을 탄탄하게 받쳐주는 느낌이 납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밑창이 딱딱하냐? 그럴 리가 없죠. 제가 그런 거 싫어하잖아요. 발관절 제한하지 않도록 부드럽게 텐션감 있는데 탄탄하다라는 게 이 toe cap 플랫의 제 최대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또 다른 포인트가 wide round toe라는 거. 이런 플랫이 이렇게 발이 퍼져 있기 때문에 약간 발볼이 왠지 모르게 뚱뚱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그렇다라고 해서 발볼을 너무 동그랗게 잡아버리면 발볼이 조이고 불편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발볼이 조이지 않는 선에서 되게 여성스러운 round shape을 뽑아냈거든요. 뭔데 미묘하게 예뻐. 게다가 제가 감동한 포인트가 이 언밸런스 발등 스트랩. 보통 끈 얇은 메리제인은 발등을 좀 이렇게 누르고 살을 부각시키는데 그 제일 많이 눌리는 부분이 이 안쪽 부분이에요. 여기를 두껍게 처리하시고 바깥으로 가면 갈수록 얇게 빼가지고 발등 살은 안 눌리는데 그 여성스러운 느낌은 그대로. 그래서 플랫에다가 이렇게 양말 이렇게 내려 신는 그렇게 같이 연출해도 잘 어울리고요. 이 toe cap 부분이 발을 한번 앞쪽을 끊어주다 보니까 왠지 모르게 발이 작아 보이는 느낌도 좀 들어가지고 이외에도 오염 걱정이 훨씬 덜하잖아요. 저는 이런 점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사이즈는 사실 저는 웬만한 분들한테는 정사이즈 추천드리고 싶어요. 양말 신고 끈 스트랩만 조절하니까 정사이즈로도 충분하더라고요. 다만 왕발볼, 왕발등이신 분들은 5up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10up까지 가면은 뒤꿈치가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컬러는 총 5가지인데 제 최애 컬러는 아이보리랑 블랙 트위드입니다. 이 아이보리가 노란기 한 두 방울 정도 들어간 느낌인데 발이 되게 하얘 보여요. 그래서 맨살을 드러내고 신으면 진짜 예쁜 컬러고요. 조금 더 선선해지면 양말 넣어가지고 요 블랙 트위드 진짜 추천. 이런 트위드 소재가 이 가격대에서는 진짜 만나보기가 힘들고 심지어 트위드도 굉장히 고급져요.
진짜 이거는 소장할 만하다. 아, 다만 내피가 블랙인 몇몇 제품들은 약간 어두운 컬러가 양말에 묻어나더라고요. 뭐 사실 세탁기 돌리니까 다 빨리긴 했는데 그래도 처음 몇 번은 어두운 색 양말에 추천. 이제부터 보여드릴 건 디자이너 가방 퀄리티 뺨치는 가을 갓성비 가방입니다. 지난 봄 시즌 바게트백부터 아니 이 가격에 이 퀄리티를 싶은 제품들을 만들어내더니 와, 이번 가을에 제대로 사고를 치셨습니다. 먼저 휘뚤마뚤 데일리 백으로 쓰기 좋은 leather square shoulder bag. 정가가 5만 원도 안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가 15,000원을 더 빼왔어요. 35,000원. 가격만 보고 아, 뭐 35,000원짜리로 보이는 거 아니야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절대 절대 절대. 제가 사진으로 몇 번 보여드렸을 때도 막 언니 이거 20만 원 할 것 같은데 이런 분도 계셨고, 실제로 제가 이거 이 패션 관계자님들 미팅할 때 몇 번 들고 나가서 얼마 같으세요 물어봤을 때 다들 아, 그래도 10만 원? 무슨 생산 루트를 가지고 있는 거야. 먼저 일단 소재부터 보시면 어딘가 익숙하죠? 지난 바게트백이랑 동일한 크랙감이 강한 비건 소재라서 빈티지한 느낌이 물씬 나요. 걸림없이 부드럽게 지퍼 열리고요. 심지어 이거 양쪽이라서 이렇게 활짝 열려요. 맥북 에어 13인치 기준으로 딱 맞게 들어가고요. 저희 L자 기본 파일 있잖아요. 그것도 정말 딱 맞게 들어가기 때문에 같은 13인치 노트북이라고 할지라도 가로 세로가 크다면 안 들어갈 수는 있어요. 대신 아이패드 11인치 주로 쓰시는 데일리 백으로는 손색 없지 않을까. 솔직히 이 가방 폭이 많이 넓진 않기 때문에 완전 보부상 백은 아니고요. 세미 보부상 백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부에 핸드폰 포켓 있죠. 내부에 오픈 포켓 2개, 지퍼 포켓 큰 거 하나까지. 이 내부 포켓도 다 돈인데 진짜 갓성비 백이라고 할 만하고요. 넉넉한 사이즈지만 500g이 안 돼요. 어깨끈도 얇긴 하지만 이렇게 부들부들한 물성이라서 어깨 눌림도 확실히 적더라고요. 역시 숄더 스트랩 길이 넉넉해서 오버핏 자켓에도 매치 가능하고요. 어깨끈 툭 떨어지지 말라고 버클 디테일까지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조금 유의하셔야 될 게 스퀘어 백이라는 이름이긴 하지만 각이 진 칼각 스퀘어는 아니고요. 자연스럽게 쉐입이 흐르는 스퀘어예요. 약간 모양이 변형되긴 할 거긴 때문에 좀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최애 컬러는 블랙과 브라운. 블랙은 정말 딱 기본이고 브라운은 레드 한 방울 정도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이라는 거 포인트로 딱 들어주면 되게 예쁜 브라운입니다. 그리고 이 가방은 정말 스토리에서부터 엄청 문의가 있었던 가방인데 two pocket shoulder bag. 이런 스타일의 가방이 사실 디테일이 되게 많아서 저렴한 걸 사면 되게 엉성하거든요. 이거 진짜 잘 나왔어요.
처음 이거 정가가 49,900원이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디테일이 많은데 49,900원이면 저렴하게 잘 나왔네 라고 저도 생각했거든요. 갑자기 담당자님이 전화 오셔서 39,900원으로 최종 결정이 났대요. 그럼 제가 거기서 30% 해오니까 27,000원 된 거야. 이번 영상 할게요 라고 한 이유를 아시겠죠? 그게 얘 때문이야. 소재는 역시 비건 레더이긴 한데 크랙이 훨씬 더 작아요. 가까이서 봤을 때 이렇게 미세하게 결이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또 좀 고급스럽고 단정한 느낌이 있거든요. 힙한 디자인에 너무 빈티지한 소재를 썼으면 데일리로 쓰기에 조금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는데 잘 선택하셨다 싶더라고요. 역시나 저번 바게트백처럼 쉐입도 탄탄하고요. 이 자석도 되게 강해요. 그리고 제가 진짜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는 옆쪽 아일렛 펀칭과 버클 디테일. 이 버클이나 아일렛 라인 쪽이 사실 좀 저렴한 걸 사면 되게 저렴해 보이거든요. 이거 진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이 원형 버클도 너무 예뻐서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입고 이 숄더 하나 걸쳐주면 이 자체만으로도 포인트가 돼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심지어 이게 버클이다 보니까 숄더 끈 조절도 가능하잖아요. 물론 크로스가 될 만큼 늘어나진 않는데 그래도 내가 원하는 만큼 딱 숄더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수납력도 은근히 넉넉해요. 지난 바게트백보다는 살짝 작은데 그래도 뭐 양산, 휴대폰, 에어팟, 화장품 조금씩, 카드 지갑, 앞쪽 포켓이 얇게 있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조그만한 것들 수납하기 좋고 내부 포켓 역시 지퍼 오픈 하나씩 나누어져 있습니다. 다만 딱 하나 이 제품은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바로 지퍼. 완전히 확 제껴서 열고 나면 지퍼의 끝쪽을 한번 잡고 닫아줘야 편하게 닫혀요. 안 그러면 약간 걸리는 느낌? 근데 대신에 제가 좀 들고 다녀보니까 실제로 겨드랑이에 끼고 열기 때문에 한 90% 정도까지만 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점이긴 하지만 나머지 완성도가 너무너무 좋아서 제가 데려왔습니다. 컬러는 총 3가지인데요. 제 픽은 블랙이랑 아이보리. 사실 제가 검은 색깔 가방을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 아무래도 블랙이 이 광택이 훨씬 더 많이 도드라지고요. 이 실버 포인트랑 딱 대비가 돼서 되게 힙해요. 그리고 아이보리는 회색기 한 방울 떨어진 아이보리예요. 블랙은 좀 힙하고 시크한 느낌이면 아이보리는 확실히 좀 청순한 무드가 있어가지고 너무 예뻐. 마지막으로 컬러 추가된 봄 갓성비템들 중에 최애 컬러들 몇 개 보여드릴게요. 일단 바게트백에서는 실버. 제가 진짜 이걸 실물로 보고 나서 아니 진작에 실버 좀 만들어주지 라고 했거든요. 이 베이직한 쉐입에다가 포인트가 되는 실버를 얹으니까 너무 과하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포인트가 딱 되어져요. 더군다나 이 바게트백의 크랙감이 실버랑도 진짜 잘 어울려. 제가 쭈언니 나노 실버를 론칭한다고 이런 실버 키링을 되게 많이 사놨는데 숄더 끈이 뭔가 키링이 쏙 들어가기 되게 좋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거는 진짜 키링이랑 같이 연출하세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지난 봄 시즌에 소개해드렸던 약간 폭닥폭닥한 플랫 기억하시죠? FW 컬러가 진짜 많이 추가가 됐더라고요. 제가 다 실물로 받아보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세 가지만 꼽아봤습니다. 일단 실버.
실버 플랫이 엄할 것 같지만 생각보다 무채색 코디에 포인트로 주기에 되게 좋거든요. 양말 넣어서 신어도 예쁘고 맨발에 신어도 예뻐요. 조금 더 날이 선선해지면 저는 이 벨벳 라인들 추천합니다. sweep 버튼 디자인을 벨벳 소재로 만드니까 진짜 귀엽더라고요. 블랙은 워낙 기본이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예뻐서 소개 안 드릴 수가 없었고, 제가 의외로 헉 했던 것은 이 브라운. 되게 딥 브라운이거든요. 붉은기도 거의 없고 노란기도 굉장히 적습니다. 흔하지도 않은데 여기저기 휘뚤마뚤 쓰기 좋은 컬러야. 참고로 이 sweep 버튼 사이즈는 지난번과 똑같이 반 사이즈 up 추천드리는데요. 근데 이번 가을 시즌부터 약간 달라진 게, 지난 sweep 버튼이 폭닥폭닥하고 좋기는 한데 오래 신다 보면 이 밑쿠션이 꺼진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서 밑창을 살짝 보강을 하셨대요. 좀 덜 꺼지도록. 근데 그래서 그런지 제가 느끼기에는 미묘하게 지난 시즌보다 발등이 살짝 작은 것 같은? 막 그렇다고 발등이 너무 작다 이까지는 아닌데 저처럼 발등 이슈가 좀 있는 분들은 그냥 toe cap으로 가시는 걸 전 더 추천드리고 싶고요. 만약 나는 발등 이슈 없다라고 하시면 그냥 반 사이즈 신으시면 충분하실 거예요. 이번 가을 갓성비템들은 무신사와 지그재그에서 무려 30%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다만 그래도 수량이 무제한은 아니기 때문에 일부 컬러 사이즈에 따라서 먼저 품절되는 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게 있다면 빨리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모두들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안녕!